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여러분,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같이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15장 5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고 별을 세어보아라. 과연 셀 수 있겠느냐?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손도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 때문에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신칭의 1탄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녀에 대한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고 기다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과 지혜로 자신의 종 엘리에셀을 자신의 자녀, 상속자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올려다보고 별을 세어보아라. 과연 셀 수 있겠느냐? 네 자손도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녀를 줄 것이고 후손이 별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녀가 한 명도 없었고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내는 자녀를 낳기에는 점점 늙어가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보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이신칭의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는다, 여겨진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겨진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선하다고 여겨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되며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었고 천국을 가게 된 것입니다. 오직 은혜에게 감사할 뿐입니다. 제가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인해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선하다고 여겨졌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받고 누릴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었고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게 우리는 감사할 뿐입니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째, 오직 예수님의 믿음으로 우리에게 천국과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해달라고. 둘째, 중고등부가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